젊은 층에서 반월상 연골판 손상을 유발하는 활동들은 무리한 운동? 뭐가 있을까요?
한번 손상된 반월상 연골판은 자연 치유가 안 돼요.
에?
그래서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찢어진 놈이
그러면 치료를 받아야 치료는 어떻게 해요? 쉽다!
정확하다.
유익하다!
낭만 닥터스.
닥터! 봄봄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야외 활동들 이제 많이 하시고 그, 그러시는데요. 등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봄바람 참 참 좋습니다.
저도 봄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매년 봄이 되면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분위기 좋게 시작을 했는데 왜 또 갑자기 통증으로 가요?
봄이 왔는데 무릎이 또 아프시다고 하는 분들이 많다는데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 해서요.
아니, 무릎 통증 이게 날이 추워지거나 흐린 날 더 아플 수 있다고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데 봄이 온 게 무슨 죄예요? 따뜻해지고 있는 봄에 무릎 통증이 많아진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죄송하긴 하네요. 네. 겨울 되니까 관절이라 인대 수축해서 아프다고 해놓고 봄 되니까 또 봄 돼서 아프다고 해놓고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예.
예.
자, 선배님 말씀처럼 춥거나 흐린 날에는 중장년층, 고령층 환자분들이 많은데 요즘처럼 날씨가 따뜻해지는 시기에는 오히려 활동력이 많은 젊은 이십, 삼십 대 환자들에게서 무릎 통증이 빈번히 나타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십, 삼십 대인데 왜 그래요?
자, 우선 무릎하면 딱 떠오르는 한 단어 이제 뭐예요? 퇴행성 관절염.
퇴행성 무릎 관절.
예.
어.
근데 아직 이십, 삼십 대인데 관절염이 올 리는 없고 뭘 의심해야 할까요?
과도한 운동? 스포츠를 즐긴다거나 요즘 또 뭐 등산, 러닝, 유에프씨 뭐 이런 거 <laughs> 많잖아요.
그렇죠. 등산.
그런 걸 하다가 다치고 그래서 발생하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면 제일 먼저 이제 관절염을 의심하게 되는데 무릎에 통증이 나타나는 원인은 너무나 다양해요. 중장년층에서는 퇴행성 관절염, 젊으신 분들이 운동하다가 다치는 건 무릎의 반월상 연골판 손상이라고 하는데요. 젊은 층에서 쉽게 나타납니다. 가장 흔한 무릎 손상이기도 하고요. 선배님, 반월상 연골판이 무릎에서 어떤 역할을 한다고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C자 모양의 쿠션 같은 게 무릎 안쪽하고 바깥쪽에 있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 같은 역할을 해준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충격 흡수. 반월상 연골판은 무릎 위아래로 관절 사이에 충격 흡수를 해주는 반달 모양의 연골로 무릎 안쪽과 바깥쪽에 하나씩 위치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무릎에 전해지는 충격을 흡수하고 무릎 관절의 안정적인 움직임을 돕는 구조물인데, 이 반월상 연골은 노화로 인해 손상되기도 하지만 젊은 층에서는 끊임없는 그 외상에 의해서 손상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월상 파열에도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앞으로 찢어지고 옆으로 찢어지고 또 찢어질 때도 다 다르지 않아요, 그게?
음. 그렇죠. 파열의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저희가 의학적으로 구분을 해놨어요. 이렇게 찢어지는 걸 수직 파열, 이렇게 샌드위치 가르는 것처럼 이렇게 잘리는 걸 수평 파열.
그건 수평, 수평이겠네.
근데 이 두 개가 같이 있는 게 있네? 이걸 복합 파열. 그래서 보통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해서 나이가 들면서 계속 미세하게 자꾸 자극을 줘서 찢어지는 이런 거는 수평 파열이 많아요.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인 무릎은 수평 파열이 많고요. 젊은 이십, 삼십 십 대 환자분들이 운동을 하다가 급격하게 한순간에 뚝 하고 찢어지는 그런 외상성 파열은 수직 파열이 많습니다.
그지?
근데 너무 복합 다양하게 에너지가 전달이 되고 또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상태에서 또 외상이 오는 경우에는 수평과 수직이 같이 있는 복합 파열도 많이 있고요.
음. 젊은 층에서 반월상 연골판 손상을 유발하는 활동들은 무리한 운동 뭐가 있을까요?
선배님이 말씀하셨던 등산, 러닝, 좀 격한 운동들이 포함되죠. 축구, 체중을 싣고 무릎을 안팎으로 돌리는 그런 동작들이 많아서 특히 더 손상을 일으킬 수 있고요.
음.
뭐 농구도 마찬가지고 지면에 발을 디디고 비트는 동작들이 많을수록 연골판에 자극이 많이 가서 잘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봄이 되면은 등산할 시기잖아요. 날씨가 따뜻해졌으니까. 그러니까 신체 건강, 정신 건강에도 좋고 유산소 운동으로 또 심폐 기능이 활성화되고, 정형외과 원장님 보시기에도 등산이 진짜 여러 가지 측면이 좋거든요.
네.
근데 이 좋은 등산할 때 무릎 통증을 느끼는 분들도 많대요. 그 원인이 뭘까요, 그게?
등산 중에 무릎 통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정말 다양한데요. 주된 원인은 반복된 하중과 충격일 것 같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내려올 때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좀 커지는데 체중의 두 배, 세 배 정도 되는 압력이 가해지면서 연골이나 반월판 연골상이 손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몸을 숙여서 산을 오르거나 무릎을 좀 굽힌 상태에서 산을 내려오기도 하는데, 이때 허벅지 근육이 부족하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나 부담이 좀 커져갖고 그런 연골판 손상이 흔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네.
어.
원래 관절염이나 반월판 연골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때 문제가 악화돼서 통증을 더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이러면 꼭 병원에 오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고 진찰 및 치료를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등산하고 또 하산하면서 무릎의 압력이 높아지니까 스틱을 쓰면 많이 도움이 되나요?
어, 맞아요. 등산할 때 꼭 등산 스틱하고 발에 잘 맞고 충격 흡수할 수 있는 등산화 선택도 중요하고, 특히 등산 스틱은 경사가 급한 하산 시에는 스틱이 몸의 무게를 분산시켜주면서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 자체를 크게 줄여드릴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음.
그리고 체중 관리 역시 등산 중 무릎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요. 아무래도 체중에 무릎의 압력은 비례하기 때문에 평소에 적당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반월상 연골판이 다치게 되면 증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증상. 어떤 증상이 있어요?
일단 처음 다칠 때 반월상 연골이 좀 급하게 손상되는 타입이라면 무릎 관절에 통증이 발생하고 무릎을 움직일 때 뚝 소리가 나요. 그리고 잠김 증상이라고 하고 딱 잠겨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 찢어진 부분이 관절 사이에 딱 찡기면서 물리적으로도 그러고 아파서 그러기도 하고 딱 안 펴지거나 딱 안 구부러지거나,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는 것이 불편하고 무릎에 물이 차고 부종이 생기고, 한번 손상된 반월상 연골판은 자연 치유가 안 돼요.
아, 에?
그래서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찢어진 놈이 위에 아래에 있는 연골 찡겨져 있기 때문에 다 손상시켜버려요. 연골까지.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으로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상이 좀 의심될 때 뚝 소리가 난다거나 무릎이 물이 찬다거나 잠김 증상이 있다거나 이러면 얼른 병원을 찾아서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치료를 받아야, 치료는 어떻게 해요?
증상이 심하지 않는다면 약물 치료 또는 뭐 물리치료, 주사 치료 이런 이제 보존적 치료를 하게 되고요. 증상이 좀 심하다거나 많이 찢어졌다거나 수술적 처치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에 찢어졌다고 하면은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찢어진 부분을 좀 절제를 한다거나 또는 어 봉합을 했을 때가 더 효과적일 것 같다 할 때는 실을 좀 이용해서 묶어주게 됩니다. 근데 이 관절 내시경 수술을 무서워할 건 없고요. 오 분에서 십오 분 또는 좀 이십 분까지 다양하긴 하지만 대체로는 오 밀리미터의 작은 구멍 두 개만 뚫게 되고 간단하게 끝나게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조기에 빨리 병원 와서 검진, 그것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월상연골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을 줄여야 된다.
음, 네.
등산을 할 때는 등산용 스틱을 활용해서 충격을 분산시키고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가지고 관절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해야 한다. 그리고 그 전에 무릎이 안 좋은, 평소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등산 자체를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음.
예.
아,
반월상 연골판 예방을 위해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스트레칭.
또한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을 꾸준히 해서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를 하면 연골 손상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십, 삼십 대라고 해서 안심하지 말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꼭 전문의와 만나서 상의하시길 바라고요. 걱정도 좀 덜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뭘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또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